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둘둘 모의고사 나형 2회 17번 문제에 대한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라고 얘기를 했죠. 자연수 ABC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시오 하고 이제 가조건을 연결하면 이건 명확하게 중복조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긴 한데, 나조건이 조금 더 중요하게 우선 쓰이겠죠. ABC 중에 적어도 하나는 짝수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여사건을 쓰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서 나조건을 보고 전체의 경우의 수가 있을 거야. 전체의 경우의 수에서 적어도 하나는 짝수이다. 그러니까 모두 홀수, 위의 경우 중에서 모두 홀수인 경우를 빼는 게 좋겠다. 자, 전체의 경우의 수는 지금 내가 얘기한 것처럼 중복조합을 직접 쓰시면 되는데 문자수 3개, 11. 하지만 자연수기 때문에 이게 3이 빠져야 되는 건 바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3H 8이다. 이게 10C 8과 똑같으니까 10C 2다. 19에서 5, 9, 45까지. 근데 이제 우리가 빼줘야 될 건 모두 홀수인 경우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질문이 들어온 건데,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좀 다르겠죠. 그 A라는 수와 B라는 수와 C라는 수가 있을 때, 이걸 뭐 2K-1, 2L-1, 2M-1이라고 잡으면 M입니다. 이때 쓰일 수 있는 K는 실제로는 0이 들어갈 수 없죠. 이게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여기는 1부터 2 이렇게 쓰여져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L도 마찬가지 1부터 쓰여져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M도 마찬가지 1부터 쓰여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연수들이죠, LMN이. 그러면 이걸 주어진 가식에다 대입을 하면 어떻게 돼? A 자리가 2K-1, 2L-1, 2M-1이 11이야. 그러니까 2를 묶어내면 K, L, M이 <clears throat> 지울게요. K, L, M이 모두 다 이항하니까 14가 되는 거죠. 그러면 K, L, M이 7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3H 7-3, 3H 4다. 6C 2랑 똑같죠. 15인가요? 그러니까 45에서 15를 빼니까 답은 30이야. 이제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데, 이제 비교를 해서 그럼 지금처럼 잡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A를 어떻게 잡을까요? 뭐 2x 플러스 1로 잡고 B를 2y 만약에 플러스 1로 잡고 C를 2z 플러스 1로 잡는다면 이때 x, y, z는 아닌 정수가 되죠. 조건이 달라지는 거야.
조건이 달라진다고. 0을 집어넣어도 자연수가 되니까. 그럼 이 경우로 하면 문제가 어떻게 바뀌냐. 똑같아요. A 자리에 2x 플러스 1 플러스 2y 플러스 1 2z 플러스 1이 11리터인데 2를 묶어내면 x 플러스 y 플러스 z에서 자, 넘어가니까 8이죠. 8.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4다라는 결론이 생기는 겁니다. 맞죠? 근데 이때 x, y, z는 음아닌 정수기 때문에 그냥 3h4예요. 음아닌 정수니까. 결론적으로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숫자를 잡을 때 어떤 방식이죠? 홀수를 잡을 때 어떤 방식으로 잡을 거냐. 지금처럼 자연수부터 시작하는 이제 k라는 변수가 자연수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잡을 것이냐, 아니면 그 변수가 0, 음아닌 정수로 이제 시작하는 것으로 잡을 것이냐에 따라서 과정은 좀 달라지만 결과는 똑같다라는 거죠. 이게 17번의 이제 추가 해설입니다. 이상 정현경이었습니다.